야, 나 좀 봐. 휴대폰 번호 달라고.
싫다고 했잖아요. 비켜주세요.
아, 이 여자가 진짜. 나이도 사십 넘어 보이는데 까탈스럽게. 그냥 놀아주는 거야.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오후 일곱 시 퇴근 시간대 만원 지하철 안에서 벌어진 끔찍한 성추행 사건. 삼십 대 남성 김동욱은 옆에 서 있던 사십 대 여성에게 계속 추근거리며 몸을 밀착시켰습니다. 여성이 거부 의사를 분명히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아저씨, 정말 그만하세요. 신고할 거예요.
신고! 하하, 해봐. 나 조직 사람이야. 강남에서 나름 이름 있는 놈이라고. 너 같은 년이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김동욱은 술에 취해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주변 승객들도 못 본 척했어요. 퇴근길이라 지쳤고 괜히 끼어들었다가 싸움에 휘말리기 싫었거든요. 하지만 김동욱은 전혀 몰랐습니다. 자신이 지금 누구에게 추근거리고 있는지를요. 그 여성의 정체가 밝혀지는 순간 김동욱의 인생은 완전히 끝나버렸습니다. 과연 그 여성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김동욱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을 분노케 하고 동시에 속이 시원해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세요. 분노의 도파민과 사이다가 제대로 터질 거예요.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장마가 막 끝난 칠월의 무더운 날씨에 서울 지하철은 평소보다 더 답답했어요. 사십삼 세 강은미 중령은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국방부에서 회의를 마치고 퇴근길에 올랐습니다. 육군 특전사령부 작전참모로 근무하는 그녀는 한국 군사사상 최초로 특전사 중령까지 진급한 여군이었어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그 화려한 경력을 모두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민간 복장을 입고 평범한 직장인처럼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오늘도 고생했다, 은미야. 은미는 어깨를 풀어주며 지하철 이 호선에 올랐습니다. 퇴근 시간이라 사람이 많았지만 다행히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을 수 있었어요. 집에 가서 시원한 맥주나 한 캔 마셔야겠다. 은미는 휴대폰으로 뉴스를 보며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실례합니다. 지나갈게요. 뒤에서 누군가 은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이었어요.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술 냄새가 심하게 났습니다. 네. 은미는 조금 비켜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지나가지 않고 은미 옆에 바짝 붙어섰어요. 이상하네? 지나간다더니. 처음에는 단순히 지하철이 복잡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하지만 몇 분이 지나도 그 남자는 은미 옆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했던 건 계속 은미 쪽으로 몸을 기울이는 것이었어요. 아저씨, 좀 떨어져 서주시겠어요?
은미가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왔어요. 아, 죄송해요. 지하철이 흔들려서요. 김동욱이라는 이름표를 단 그 남자는 뻔뻔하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지하철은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었어요. 이 남자 뭐야? 일부러 그러는 건가? 은미는 불쾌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참을 만했어요. 혹시 정말 실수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김동욱의 행동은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어디서 일하세요? 회사원이신가 봐요. 갑자기 말을 걸기 시작한 거예요. 죄송하지만 모르는 분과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은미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김동욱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 차갑게 굴지 마세요. 그냥 친하게 지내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미의 어깨를 툭툭 치기 시작했습니다. 손 떼세요. 은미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주변 승객들이 힐끗힐끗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야, 왜 이렇게 예민해? 그냥 친하게 지내자는 건데. 김동욱은 술이 취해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회식을 했고 오후에도 거래처와 술자리가 있었어요. 이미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연락처 좀 주라고. 거절하면 어떻게 될지 알지? 김동욱이 은미의 팔을 거칠게 잡으려고 했습니다. 협박 섞인 말투까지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놓으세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은미가 팔을 뿌리쳤지만 김동욱은 계속 따라붙었어요. 아, 왜 이래? 나 조직 사람이야. 강남에서 나름 이름 있는 놈이라고. 너 같은 년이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제발 좀 떨어져 서세요. 하지만 김동욱은 오히려 더 가까이 붙었습니다. 이제는 은미의 몸에 완전히 밀착된 상태였어요. 저기, 도와주세요. 은미가 주변 승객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못 본 척했어요. 괜히 끼어들었다가 자신이 피해를 당할까봐 걱정된 거죠. 아무도 안 도와주네? 그럼 우리끼리 해결하자. 김동욱이 은미의 허리에 손을 대려고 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철컥. 은미가 김동욱의 손목을 잡더니 순식간에 비틀었습니다. 악! 김동욱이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쓰러졌어요. 은미의 손목 꺾기 기술에 당한 거였습니다. 뭐 뭐야? 이 여자가 왜 이렇게 힘이 세? 김동욱은 당황했어요. 사십 대 여성한테 한 번에 제압당할 줄은 몰랐거든요. 아저씨, 저는 성추행을 당하고 있다고 분명히 말했어요. 그런데도 계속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은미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습니다. 평소 부하들을 지휘할 때의 카리스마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성추행. 야, 나 조폭이야. 성추행이 아니라 관심 표현이지. 너 같은 아줌마가 감사해야 할 일이야. 김동욱이 발끈했습니다. 술기운에 더욱 대담해진 거예요. 친하게 지내자고?
거절 의사를 분명히 표현했는데도 계속 몸을 밀착시키고 팔을 잡으려고 한 게 친하게 지내자는 거예요? 아, 시끄러워. 나 조폭이야, 조폭. 강남에서 날 모르는 사람 없어. 너 같은 아줌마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가만 안 둬. 술에 취해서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어필하려고 한 거였습니다. 조폭이요? 강남이요? 그게 성추행을 해도 되는 이유가 돼요? 성추행이 아니라고. 그냥 예쁜 누나랑 놀고 싶은 거야. 조폭한테 찍히면 어떻게 될지 알지? 연락처를 거절했는데도 계속 몸을 만지려고 한 게 성추행이 아니에요? 은미는 차분하게 논리적으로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김동욱은 술에 취해 있어서 제대로 된 대화가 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짜증나. 나이도 사십 넘어 보이는데 뭘 그렇게 까탈스럽게 굴어? 조폭이 상대해주는 거야. 영광으로 알아. 김동욱의 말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놀아준다고요? 지금 저를 뭘로 보는 거예요? 당연히 여자로 보지. 아, 이 아줌마가 진짜. 김동욱이 일어나서 다시 은미에게 달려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꼼짝 마. 은미가 김동욱의 목덜미를 잡고 제압했어요. 특전사에서 배운 격투기 실력이 발휘된 순간이었습니다. 으악, 놔, 놔라. 김동욱이 발버둥 쳤지만 소용없었어요. 은미의 힘은 상상 이상이었거든요. 아저씨, 지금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성추행죄 말이에요. 체포. 야, 너 누군데 체포해? 경찰도 아니면서. 나 조폭인 거 알고 있지? 경찰도 내 앞에서는 꼼짝 못해. 김동욱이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은미의 다음 말에 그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저는 육군 특전사령부 작전참모 강은미 중령입니다. 지하철 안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뭐, 뭐라고? 김동욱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특전사령부 중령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 아저씨는 현행범으로 체포되는 상황이에요. 은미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김동욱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특전사령부라는 말만 들어도 무서운데 중령이라니. 거, 거짓말이지? 아줌마가 무슨 특전사. 나 조폭인데 무서워하지도 않고 거짓말인지 확인해 보시겠어요? 은미가 군용 신분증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육군 특전사령부 작전참모 강은미 중령. 김동욱은 그 순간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는 걸 직감했어요. 특, 특전사 중령. 김동욱의 목소리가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아무리 조폭이라고 해도 군대 앞에서는 한낱 민간인에 불과했어요. 특히 특전사령부는 대한민국 최정예 부대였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아저씨는 강제추행 현행범이에요. 은미가 차갑게 말하자 주변 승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저 남자 조폭이라면서 특전사 중령한테. 완전 끝났네. 자업자득이지 뭐.
김동욱은 급격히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조폭이라고 해도 군대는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영역이었거든요. 저, 저기, 중령님, 제가 실수했습니다. 술을 좀 마셔서. 갑자기 존댓말을 쓰기 시작한 김동욱. 하지만 은미는 전혀 봐주지 않았어요. 실수요? 제가 싫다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도 계속 몸을 만지려고 한 게 실수예요? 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김동욱이 고개를 숙이며 빌기 시작했어요. 아까의 오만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조폭이라며? 강남에서 이름 있다며? 경찰도 무서워한다며? 은미가 김동욱이 했던 말들을 그대로 되돌려줬어요. 그, 그건 제가 정신이 없어서. 아, 그래요? 그럼 소속 조직이 어디인지 말해보세요. 우리 헌병대에서 한번 확인해봐야겠네요. 은미의 말에 김동욱은 더욱 공포에 떨었어요. 헌병대가 개입되면 자신뿐만 아니라 조직 전체가 조사받을 수도 있었거든요. 아, 아닙니다. 저 그냥 허풍이었어요. 조폭 아니에요. 허풍이요? 아까는 분명히 조폭이라고 했는데요. 김동욱은 말문이 막혔어요. 자신이 한 말에 자신이 걸린 거였습니다. 그때 지하철이 다음 역에 도착했어요. 을지로 입구역입니다. 잠깐만요. 은미가 김동욱의 팔을 잡고 일어섰어요. 저, 저는 여기서 안 내려요. 아저씨는 지금 현행범 체포 상황이에요. 저와 함께 경찰서에 가셔야 해요. 경찰서요? 안 돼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김동욱이 필사적으로 빌었지만 은미는 단호했어요. 아저씨가 저에게 한 일을 생각해 보세요. 저도 누군가의 딸이고 여동생이에요. 그런데 지하철에서 이런 일을 당했는데 그냥 넘어갈 수 있을까요? 은미의 말에 주변 승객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저런 놈은 처벌받아야 해요. 중령님 잘하셨어요. 김동욱은 지하철에서 내려야 했어요. 은미의 제압 기술에 저항할 수도 없었고 주변 시선도 모두 적대적이었거든요. 지하철 역사로 나온 은미와 김동욱. 은미는 바로 백십이에 신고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백십이입니까? 지하철 이 호선 을지로 입구역에서 성추행 현행범을 체포했습니다. 신고자는 육군 강은미 중령입니다. 성추행 현행범 체포요? 네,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은미가 김동욱을 바라봤어요. 경찰 오기 전까지 잠시 기다리시죠. 중령님, 정말 제발 한 번만. 저도 집에 가족이 있어요. 가족이 있으시면서 왜 남의 딸에게 그런 짓을 하셨어요? 은미의 말에 김동욱은 할 말이 없었어요. 오 분 후 경찰들이 도착했어요. 신고하신 분이 강은미 중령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은미가 군용 신분증을 보여주자 경찰관들의 태도가 확 달라졌어요. 중령님, 고생하셨습니다. 사건 개요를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지하철 이 호선에서 이 남성이 저에게 지속적으로 추근거리며 성추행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 번 거부 의사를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몸을 만지려고 했어요. 알겠습니다. 목격자는 있나요? 지하철에 승객들이 많이 있었어요. 씨씨티비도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경찰관이 김동욱을 바라봤어요. 김동욱 씨 맞나요? 강제추행 혐의로 현행범 체포합니다. 경찰관님, 저 정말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하지만 경찰은 절차대로 진행했어요. 특히 신고자가 군 고위직이라 더욱 신중하게 처리했습니다. 김동욱 씨, 변호사 선임할 권리가 있고. 미란다 원칙을 고지받는 김동욱의 얼굴은 창백했어요. 경찰서로 향하는 경찰차 안에서 김동욱은 후회의 눈물을 흘렸어요. 왜 하필 특전사 중령을. 조폭이라고 으름장 놓은 내가 바보였어. 한편 은미는 별도의 조서 작성을 위해 경찰서로 향했어요. 경찰서에 도착하자 담당 형사가 나와서 맞이했어요. 중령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조서실에서 은미는 자세한 진술을 했어요. 피해자가 처음에는 단순히 말을 거는 수준이었는데 제가 거부하자 점점 대담해졌어요. 몸을 밀착시키고 팔을 잡으려고 하고 계속 거부 의사를 표현하셨나요? 네, 분명히 했어요. 싫다, 그만하세요, 떨어져 서세요 등등. 그런데도 계속했다는 거죠? 네, 오히려 더 심해졌어요. 자신이 조폭이라며 협박도 했고요. 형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명백한 강제추행이네요. 게다가 협박까지. 중령님, 처벌을 원하시나요? 당연히 원합니다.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엄벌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확실히 처리하겠습니다. 한편 김동욱은 조사실에서 떨고 있었어요. 김동욱 씨, 피해자가 육군 특전사령부 강은미 중령님이신데 알고 계셨나요? 아, 아니요. 전혀 몰랐어요. 그럼 일반인이라고 생각하고 추행한 거네요? 추행이 아니라 그냥 씨씨티비 영상 다 나왔어요. 변명하지 마세요. 김동욱은 완전히 기가 죽었어요. 그런데 김동욱 씨, 본인이 조폭이라고 했다던데요? 아, 그건 허풍이었어요. 허풍이요? 그럼 조폭 행세를 한 건가요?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걸 아시죠? 김동욱은 말문이 막혔어요. 뭘 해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김동욱의 사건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화제가 되었어요. 지하철 성추행남, 피해자가 특전사 중령인 줄 모르고 조폭 행세하며 성추행하다가 군 고위직한테 걸린 바보, 특전사 중령에게 성추행한 조폭의 최후. 댓글들은 김동욱을 조롱하는 내용뿐이었어요. 크크크크 자업자득이다. 조폭이라며?
특전사 앞에서? 하필 특전사 중령 크크크. 사회에서 퇴출시켜야 함. 김동욱의 직장에서도 소식을 들었어요. 그는 실제로는 조폭이 아니라 중견기업 영업사원이었거든요. 김동욱 씨 나와보세요. 네. 부장님. 이게 뭐예요? 성추행으로 경찰서 갔다고? 죄송합니다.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술 마셨다고 성추행해도 된다는 거예요? 당장 사표 쓰세요. 부장님, 제발 한 번만. 안 됩니다. 회사 이미지에 타격이에요. 그리고 상대방이 군 고위직이라는데 우리 회사까지 관련되면 어떡해요? 김동욱은 그 자리에서 해고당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김동욱을 기다리고 있던 건 분노한 아내였어요. 당신 정신이 나갔어요? 성추행이요? 성추행? 여보, 미안해. 내가 잠깐 정신이, 잠깐 정신이 나갔다고 성추행을 해요? 그것도 군인한테? 아내는 이미 인터넷 뉴스를 다 봤어요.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요. 우리 아이는 어떻게 학교에 보내요? 여보, 제발. 한 번만. 이혼해요. 더 이상 못 살겠어요. 김동욱의 집안도 완전히 무너졌어요. 일주일 후 김동욱은 법정에 섰어요. 피고인 김동욱, 강제추행 혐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피해자인 강은미 중령님은 군 최고위직 중 한 분입니다. 그런 분에게 이런 짓을 저질렀다는 게 믿어지지 않네요. 판사의 질책에 김동욱은 고개만 숙이고 있었어요. 게다가 본인이 조폭이라고 거짓말까지 했다고 하는데 이건 협박에 해당합니다. 죄송합니다. 피해자가 원하는 처벌은 무엇인가요? 검사가 답했어요. 피해자는 엄벌을 원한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말이죠. 판사가 판결을 내렸어요. 피고인 김동욱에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마흔 시간 이수, 피해자에게 삼백만 원 배상을 명합니다. 김동욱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졌어요. 직장에서 해고당하고 아내는 이혼을 요구했고 전과자가 되었습니다. 반면 은미 중령은 평소와 다름없이 업무를 보고 있었어요. 중령님, 그때 정말 대단하셨어요. 뉴스 봤어요. 동료 장교가 말했어요. 당연한 일을 한 거죠. 누군가는 이런 인간들을 제재해야 해요. 그래도 무서우셨을 텐데. 무서워할 시간에 대응하는 게 낫죠. 우리가 배운 게 그런 거잖아요. 은미는 담담하게 답했어요. 그날 저녁, 은미는 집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지하철 성추행범. 피해자가 특전사 중령인 줄 모르고 추행하다 처벌받아. 뉴스에서 자신의 사건이 나오고 있었어요. 이 사건으로 지하철 성추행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우연히 군 고위직이었지만 일반인이라도 마찬가지로 엄벌받아야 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은미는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육 개월 후 김동욱의 근황이 또 다시 화제가 되었어요. 이혼 후 혼자 살던 김동욱은 전과자라는 꼬리표 때문에 재취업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가 조폭 행세를 했던 것도 온라인에 다 퍼져서 어디를 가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 사람 그때 그 성추행범 아냐? 맞다. 특전사 중령한테 걸린. 김동욱은 결국 서울을 떠나 지방으로 내려갔어요. 반면 은미 중령의 사건 대응은 모범 사례가 되었어요. 국방부에서는 이를 바탕으로 성범죄 대응 매뉴얼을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강은미 중령의 침착하고 단호한 대응이 모든 군인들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은미는 이 사건으로 오히려 더 큰 인정을 받게 되었어요. 일 년 후 은미는 대령으로 진급했습니다. 한국 최초의 여성 특전사 대령이었어요. 축하합니다, 대령님. 동료들의 축하를 받으며 은미는 생각했어요. 그때 그 일이 오히려 나에게 기회가 되었네. 김동욱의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망쳤고 동시에 은미에게는 더 큰 성공의 기회를 만들어준 셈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도 인터넷에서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어요. 조폭 행세하며 성추행하다가 특전사 중령한테 걸린 바보의 최후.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만만해 보여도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는 것을요.